스태미나가 절실한 것은 액션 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화 1번가의 기적에는 복서로, 드라마 시크릿 가든에서는 스턴트우먼, 더킹 투와치에서는 북한 장교로 변신해 화려한 액션을 선보였던 하지원 씨 역시 소문난 장어 마니아인데요.
하지원이라는 배우는 저희가 막 몰아칠 때는 일주일간 5시간을 자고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한 번도 지치는 모습을 못 봤던 것 같아요.
네.
쟤 혹시 뭐 먹는 거 있니? 이러고 물어봤더니 장어즙을 먹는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루 2시간 쪽잠밖에 자지 못하는 빡빡한 촬영 일정 속에서도 장어즙 챙겨 먹는 것만큼은 절대 빼놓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쉬는 날에도 장어구이로 원기 보충을 했다고 합니다. 단백질과 칼슘은 물론이고 비타민 A, B, C, E 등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에 탁월한 성분이 풍부한 장어는 다른 미녀 스타들에게도 인기 만점인데요. 절대동안 변정수 씨와 황신혜 씨부터 무결점 도자기 피부를 자랑하는 소녀시대 티파니, 그리고 민낯이 더욱 눈부신 코팅 피부 김아중 씨가 여름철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지키기 위한 보양식으로 장어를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어를 먹은 직후에 게장이나 토마토를 드시게 되면요, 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거나 영양분 과다 섭취와 같은 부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올여름 장어 드실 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장어가 특히 남자들한테 좋은 이유 따로 있을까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장어를 보게 되면 겉에요, 미끌미끌한 점액질 성분 있죠?
네네.
그 점액질 성분이 바로 뮤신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뮤신 성분이 바로 남자 생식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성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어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우리 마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마도 이제 끈적끈적한 것이 있잖아요. 그 점액질 성분도 뮤신이고요.
네네. 아.
우리가 저기 달팽이 있죠? 달팽이 끈적끈적한 것도 전부 다 뮤신 성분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